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네, 오늘은 강문경 씨가 부른 끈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이 노래는 사 분의 사 박자 노래인데요. 예, 처음부터 반박자를 쉬고 들어가죠. 그리고 마디마디 쉼표가 있어요. 이런 노래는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그리고 팔 분음표 위주의 노래죠. 이렇게 팔 분음표 위주로 되어 있는 노래는 예, 부드럽게 불러주는 노래예요. 예, 여기다 막 소리를 내질러서는 안 돼요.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음, 일단 강문경 씨 노래를 한번 들어보죠. 들어보면서 각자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예, 강문경 씨 노래를 꽤 잘하는 편인데, 아, 이 노래는 그 음정 박자 틀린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예, 한번 각자 체크해 가면서 일단 한번 들어보세요. 예, 한번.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난 아직도 그 사람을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잊혀지고도 남을 세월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어쩌자고 미련끈을 놓지 못하나. 이 못난아 이 바보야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예, 각자 다 체크들 하셨나요? 예, 이제부터 첫 소절부터 한 소절씩 분석을 해볼게요. 예, 그 사람 떠난까지 음이 똑같죠. 박자도 똑같고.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하나로 딱 이어져야 돼요. 중간에 끊으면 안 되죠. 예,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여기도 한 묶음. 예, 끊지 말고. 예, 중간에 끊어버릇 하면은 숨이 짧아져요. 숨이 짧아진다는 것은 수명이 단축된다는 뜻이에요. 건강에 아주 해로워요. 예, 그러니까는 예, 중간에 끊지 말고 하나로 쭉 이어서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그 사람 떠난 음이 똑같죠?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석삼 년 훌쩍 넘까지 음이 똑같고 어시 한음 올라가죠. 석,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넘었는데 이렇게. 예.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근데 문경 씨는 그 사람 끊어졌어. 떠난 지도 벌써 아니거든요. 끊으면 안 돼. 예. 떠난 지도 벌써 도가 올라가 버렸어. 떠난 지도 벌써 아니고 떠난 지도, 지도가 지도 벌이 음이 똑같잖아. 지도 벌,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떠난 지도 벌써 음을 딱 저음을 지켜줘야 된다고. 떠난 지도 아니고 올라가 버리죠. 떠난 지도 아니고 떠난 지도 벌써 음이 똑같아야 된다니까. 근데 지금 음정이 지금 틀린 거예요.
그 사람 떠난 지도 벌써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여기도 석삼 년 끊어버렸다고. 예, 쭉 이어가지고 해줘야 돼. 석삼 년 훌쩍 이렇게 쭉 이어가지고. 근데 지금 그걸 못하고 있어요. 넘었는데 훌쩍 넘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다. 넘었는데 옷이 올라가잖아. 넘었는데 올라가줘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넘었는데 이렇게 해버렸다고. 넘었는데 넘었는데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옷이 안 올라가고 그냥 넘었는데 이렇게 하고 말았다.
석삼 년 훌쩍 넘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음이 틀린 거예요. 음이. 이렇게 음이 틀려지면은 어? 느낌 이상해. 뭔가 어 이상한데? 이런 느낌이 와야 된단 말이야. 특히 가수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안 왔다는 거지. 그런 느낌이 안 왔으면은 음감이 지금 부족한 거야. 노래를 항상 정확하게 하는 습관을 해야 음감이 살아나는데 이렇게 그냥 대충대충 하는 습관이 붙어가지고 음? 음이 틀렸는지 맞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슬쩍 넘어갔단 말이야. 네.
예, 이거는 아니라니까. 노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하면 백날 첫날 노래해도 노래가 늘질 않는 거야. 음. 항상 음정 박자를 정확하게 하는 습관을 해야, 그런 습관을 붙여야 노래가 좋아진다니까. 노래 실력이 느는 거야. 근데 이런 식으로 대충 하는 습관을 붙이면 노래 실력이 안 늘어. 평생 해도 안 늘어. 예. 그러니까는 강문경 씨가 지금 첫, 첫 소절부터 음이 자꾸 틀린다는 것은 문제가 있는 거야. 이건 아니라니까. 음. 이 도약음 처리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가수의 내공을 알 수가 있는 거죠. 난 아직도, 예, 도에서 도까지 올라가지만 여기서 그냥 부드럽게 연결시켜줘야 돼요. 가볍게 연결. 예. 여기서 막 내질러서는 안 되고 끊겨서도 안 되고. 예. 근데 그걸 정확히 해야 되는데 정확히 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리고 그 사랑을, 그 사, 어? 한 박자 한 박자란 말이에요. 그 사가 길어. 그러니까 좀 그 사랑을, 랑은 또 반박자예요. 그 사랑을, 을은 또 길죠? 두 박자 반. 이걸 충분히 끌어줘야 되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상당히 어려워요. 난 아직도 그 사랑을, 이렇게 그 사랑을, 예. 충분히 끌어주고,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보내지, 지의 강박이죠. 를은 여리게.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못하고 있네. 못하고 있, 전부 반박자로 돼 있던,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끌지 말고, 예, 똑같은 길이로 항상 못하고 있네, 이렇게. 난 아직도 그 사랑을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난 아직도 그 사랑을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예, 문경 씨는 난, 난 아직도 이러다 보니까 난이 길어지고 끊겨버렸어. 난 아직도, 난 아직이 똑같은 박자거든요. 그러니까는 난이 길어지면 안 돼. 그러니까 나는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되는 힘을 주다 보니까 여기가 난, 난 이렇게 돼버린 거야. 아니고 난 아직도 가볍게, 난 아직도 이렇게 가볍게 해줘야 된다고. 그런데 그게 안 되니까 이게 끊겨버리는 거죠. 그리고 그 사랑을 이 대목에서 그 사랑을, 어, 그 사가 짧아졌어. 한 박자인데 한 박자를 못 내주고 그 사랑을 이렇게 했다고. 음정 박자 다 틀린 거야 지금. 그 사랑을 이거라니까. 그 사랑을 아니고 아니고 음정 박자 지금 다 틀리게 하고 있는 거야. 보내지를 여기서 끊겼죠? 보내지를 끊겨버렸다. 끊기면 안 돼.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당연히 하나로 연결시켜줘야지. 왜 끊냐고. 쉼표도 없는데. 끊는 자체가 지금 잘못된 거야. 그리고 못하고 있네. 못하고 있네. 그 아가 지금 군소리가 들어간 거야. 군소리가. 네. 못하고 있네. 못하고 있. 전부 같은 박자인데 하가 길어졌다니까. 그렇게 하니까. 하고 있네. 어디서 나온 박자야? 이건 아니라고. 못하고 있네. 이거지. 못하고 있네. 아니야, 아니야. 못하고 있네. 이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음표에 없는 소리를 지금 내고 있는 거야.
난 아직도 그 사랑을 보내지를 못하고 있네.
예. 이렇게 군데군데 음정 틀리고 박자 틀리고 이런데도 그냥, 예, 문경 씨를, 문경 씨가 노래하면은 무조건 잘했다. 무조건 훌륭하다. 흠잡을 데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평가하는 평가자가 있어요. 무슨 아무 발성이라고 하는 유튜버인데요. 그런 것은 평가가 아니야. 분석도 아니고. 어. 무슨 평가야, 그게. 음정 박자 다 틀리게 하는데 그걸 짚어내지를 못하고 그저 그냥 어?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게 무슨 평가냐고. 음. 그저 칭찬만 하는 것은 노래를 정확히 하는데 아무 도움이 안 돼. 노래를 아는데도 도움이 안 되고. 그런 건 오히려 해로워. 그런, 에, 그런 분석을 듣고 있으면 응? 오히려 해롭다고. 왜냐하면 잘못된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진다고 했어요. 예. 그러니까 소경인데 자기가 소경인지 몰라. 그래 잘 아는 척하면서 가르치는 거야. 참. 그런데 그런 간단한 이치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그런 평가를 듣고서, 예, 그런 거를 그냥 그저 머리, 어, 칭찬만 드립다 해주고, 어, 둥가둥가 띄워만 주는데 그런 걸 듣고서 그냥 헤벨레 해가지고 좋아한다니까. 음? 음정 박자 틀리게 하면서 제멋대로 하는 노래 어떻게 칭찬할 수가 있냐고. 예, 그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그런 걸, 그런 걸 분석이랍시고 듣고 와가지고 아무개 가수님, 교수님은 칭찬하던데요 하면서 댓글 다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야 도대체. 어. 왜 그렇게 살아요? 아유, 참. 그러니까 <laughs> 어? 악보도 없이 그냥, 어? 악보도 없이 평가를 하니까는, 분석을 하니까는 그런 평가가 분석이 제대로 될 리가 있어요? 응? 그저 칭찬밖에 할 수 없지. 아휴, 참. 그런 분석은 없어져야 되는데 참 그런 분석을 듣고 와가지고 또 그냥 엘레 해가지고 도대체 아휴, 아직도 그런 사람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이거 음악판이 완전히 어? 아사리판이란 얘기야. 음. 잊혀지고도 음이 똑같아요. 박자만 틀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팔 분음표 잊혀, 지고는 또 십육 분음표. 그러니까 십육 분음표와 팔 분음표를 구분이 되게끔 해줘야 돼. 잊혀지고도, 잊혀지고도, 아셨죠? 잊혀지고도. 연습 많이 해야 된다니까. 이 쉬, 쉬운 게 아니야. 네. 잊혀지고도 남을 세월 미워서도, 미워서도도, 미워는 십육 분음표, 서도는 팔 분음표. 구분이 딱 되게끔. 미워서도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잊었을 텐데 또박또박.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음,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당연히 한 묶음으로. 네. 잊혀지고도 남을 세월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잊혀지고도 남을 세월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그런데 문경 씨는 잊혀지고도 힘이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잊혀지고도 잊혀지고도 이가 들렸단 말이야. 이로 올라갔어. 잊혀지고도 아니고 잊혀지고도 음이 똑같은데 이시 올라가 버렸다고. 잊혀지고도 아니야 아니야 잊혀지고도 이거라고 똑같은 음으로. 근데 이거 음이 틀린 거죠.
잊혀지고도 남을 세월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미워서도 끊겼다고. 끊으면 안 돼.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당연히 한 묶음으로 해줘야지. 왜 끊냐고. 그러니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끊어버리다 하니까 노래 흐름이 자꾸 끊겨. 숨이 짧아지고. 에, 이건 아니라니까. 습관이 아주 잘못된 거야 지금. 잊었을 텐데. 이거 이 대목에서는 잊었을 텐데, 어? 잊었을 텐데 음정 박자 다 틀린 거야 지금.
미워서도 잊었을 텐데.
어? 잊었을 테니 전부 팔분음표인데 잊었을 텐데 이러, 이거라고. 잊었을 텐데 아니고 아니고 이 저것이 어디서 나왔어. 음? 좌우지간 완전히 지금 노래를 잘못하고 있는 거야. 이건 아니라니까. 예, 어쩌자고 이 부분에 음이 좀 올라가죠. 음이 올라가더라도 십육 번 음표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빼고 가볍게 해줘야 된다니까. 어쩌는 십육 번 음표, 자고는 또 팔 번 음표죠. 구분이 되게끔. 음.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니까. 엄청난 내공이 있어야 돼. 음. 직접 한번 해보셔. 해보시면 알 거야. 어쩌자고 미련끈을 놓지 못하나 이 못나나 이 바보야.
어쩌자고 미련끈을 놓지 못하나 이 못나나 이 바보야.
예. 예, 근데 문경 씨는 미련끈을 할 때 미련끈을 끈을 이렇게 밀어 올리고 있죠. 미련끈을 아니고 미련끈을 이거라고. 미련끈을, 예, 끈을이 아니고 늘 그냥 미련끈을 이거라고. 미련끈을 아니고 아니고. 아, 좌우지간 제대로 못하는 거야 노래를. 이건 아니라니까. 음, 노래를 제대로 못하고 있는 거야.
어쩌자고 미련끈을 놓지 못하나. 이 못난아 이 바보야.
마지막에 이제 마지막 구절이죠. 잊어버려. 여기도 잊어가 십육 번 음표, 버려는 또 팔 번 음표죠. 구분이 되게끔 해줘야 된다니까. 네, 구분이 되게끔. 잊어버려 이렇게 잊어와 버려가 구분이 되게끔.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미련 곰탱아, 곰탱아. 소리가 딱 세 번만 나와야 돼. 곰탱아. 네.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그러니까 이 못난아, 이 바보야, 미련 곰탱이야 이렇게 부르는 것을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어? 삼 년이 넘도록 어? 옛사람을 잊지 못하는 자기 자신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미련끈을 놔, 이제는 제발. 너 그러다 죽어. 어? 그걸 놓란 말이야. 그러면서 자기 자신한테 안타까운 마음에 이 못난아, 이 바보야, 미련 곰탱아 이러면서 내지르는 거잖아. 미련 곰탱아. 음? 여기서 뭔가 안타까운 마음, 잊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느껴져야 돼. 어. 어쩌자고 미련끈을 놓지 못하나, 이 못난아, 이 바보야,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근데 이 마지막 대목을 문경 씨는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잊어버려, 버려가 아니야. 버려지 그냥. 잊어버려 아니라고 아니라고. 왜 거기를 끌어올려? 어? 잊어버려가 똑같은 음이잖아. 같은 음을 유지해줘야 되는데 잊어버려 끌어올리고 있다고. 이건 음정 박자가 다 틀린 거야 지금. 미련 곰탱아 이 대목에서는 또 곰탱아 여기 흔들고 있어. 사정없이 위로 올라가 아 이런 식으로. 아니라고. 왜 흔들어 흔들기를.
잊어버려 미련
어? 그러니까 누구를 부를 때, 어? 철수야, 영희야, 얼마나 웃겨. 어? 그냥 영희야, 철수야 하면 되는 걸. 영희야, 철수야 이런 식이라고 지금. 어? 다짜고짜 흔드는 습관. 이게 습관이 딱 배어가지고 이러는 거야. 어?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하면서 한 번에 딱 쳐줘야지. 곰, 곰탱아 한 번에 딱 쳐줘야지. 미련 곰탱아 한 번에 딱 쳐줘야지. 그게 가슴에 딱 꽂히는 거지. 거기서 흔들어 버리니까는 어? 그 안타까운 느낌, 애절한 느낌이 없어지잖아. 흔들어 버리니까. 어, 노래 그냥 다 해놓고 나서 어? 다 된 중에 코 빠뜨린다고 코를 딱 빠뜨리는 거나 마찬가지라니까. 이게 완전 노래 베려버리는가 이러면 어? 분위기 딱 깨버리는 거라고. 예, 흔들어 버리니까 막판에. 왜 흔들어 흔들기를. 참 그런 습관이란 게 무서운 거야. 그래서 그냥 잊어버려 미련 곰탱아 한 번에 딱 쳐줘야지. 거기서 왜 흔들고 있냐고. 아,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어. 어? 그저 칭찬한다. 야, 아우 잘해요. 아우 발성이 좋아요. 어우 대단해요. 훌륭해요. <laughs> 그렇게 둥가둥가 띄워주면은 그저 팬들이 헬렐레 하고 와가지고 그냥 아이고 교수님이 최고예요. 어떻게 이렇게 분석을 잘하세요. 알랑방구를 끼겠지만, 응? <laughs> 그런 게 무슨 가치가 있어. 어? 아무런 가치가 없어. 그런 평가는. 어? 도대체. 네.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가, 도대체. 생각이란 걸 좀 해야 될 거 아니야, 생각이라는 걸. 어. 그런 게 무슨 도움이 돼. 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지. 아무튼 지금 뭐 강문경 씨가 그래도 어? 지금은 상당한 유명 가수, 톱 가수가 됐는데 아직도 노래를 이렇게 하고 있다고. 이런 습관을 버려야 된다니까. 언제까지 이런 습관을 가지고 노래할 거냐고. 이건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야. 어. 노래를 좀 정확히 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마인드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노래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음, 정말 안타까워요. 어. 강문경 씨 정도 되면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정확한 노래를 할 수가 있을 텐데 왜 이렇게 노래를 하나, 왜 이렇게밖에 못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안타깝다는 거예요. 음. 내가 안타까워한다고 해가지고 뭐 고칠 사람들도 아니지만 아무튼 뭔가 노래는 제멋대로 해야 된다, 자기 스타일대로 해야 된다, 그런 고정관념이 딱 배어있는 거라고. 어? 자기 스타일이 뭐가 중요해. 노래를 살리는 게 중요한 거지. 음. 작곡가의 의도를 살리고 노래의 맛을 살리는 게 중요한 거지. 노래 이렇게 해버리니까는 노래의 감정이 확 죽어버리잖아. 이건 아니라니까요. 음. 아무튼 <laughs> 예. 오늘은 강문경 씨가 부른 끈을 분석해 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